안녕하세요. 의자입니다. 어, 일단은 어, 이제 내일이면 추석인데 추석 연휴를 포함해서 모두 일단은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제 구독자분께서 한 분 의뢰를 주신 게, 내가 대체 이직을 언제 해야 되냐, 내가 이직을 결심해야 될 때는 이직 타이밍에 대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가 오늘은 이직에 대해서, 이직하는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내가 당연히 이직을 결심할 때는 여러 가지를 고려하겠죠. 뭐 당연히 첫 번째는 돈이겠죠. 무조건 처음엔 돈이에요. 돈. 그리고 내가 이 회사를 안전하게 다닐 수 있냐, 잘리지 않고 최소한의 준수한 평가를 받으면서 안정적으로 내가 원하는 정년까지 갈 수 있겠냐, 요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내 개인의 뭐 성취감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회사에서 이루고 싶었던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서 내가 이직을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어떤 어떠한 때일 때 이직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하나씩 풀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돈이죠. 돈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그냥 묻지도 말고 계약연봉, 계약연 말 그대로 사인하는 성과급 이런 거 빼고 말 그대로 계약연봉이 오천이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앞뒤 보지 말고 계속 이직하세요. 오천이 넘을 때까지. 왜냐면 뭐 이 오천도 솔직히 저는 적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뭐 잘났다는 게 아니라 연봉에 요즘에 오천은 솔직히 얼마든지 그 경력직은 서로 협상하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고, 이직을 좀만 해보신 사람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금액이다. 물론 육천까지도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있어요. 육천까지도 전 이직을 해야 된다고 보는데 최소한, 최소한 직군마다 차이는 있지만 오천은 받자. 왜냐면 오천이라는 돈이 요즘 대기업이 시작이 뭐 사천오백, 뭐 삼백, 오백, 육백 막 이래요. 대기업 그냥 계약연봉, 여기 성과급도 더하지 않아서 수당도 안 더했는데도 그 정도인데, 이거 한 삼 년만 넘으면 계약연봉 오천 된단 말이야. 근데 대기업 삼 년 차 정도의 계약연봉도 못 따라가면 솔직히 말해서 연봉이라는 거는 모수에 계속 연봉이 올라가는 건데, 솔직히 뭐 승진하는 것도 고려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 고과에 대해서에 따라서 계속 쭉쭉쭉 오르겠지만 기본 베이스가 어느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꼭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내가 지금 계약 연봉이 오천이 안 된다. 이건 원천징수 오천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계약 연봉이 오천이 안 된다? 그럼 무조건 이직해야 됩니다. 요거 일단 돈으로 하나 기준을 말씀을 드리고, 아, 돈은 어느 정도 됐어. 그러면 이제 주변 사람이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 말씀드린 거. 동료가 족같은 거? 이건 괜찮아. 동료가 일을 안 해. 동료가 정치를 해. 동료가 뭐, 뭐 쓰레기야. 인성이 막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동료가 족같은 건 괜찮아요. 동료가 이 사람이 뭐 어쨌든 어쨌든 나는 내 일을 하면 되고 내가 내 거에 필요한 내 경력 커리어를 쌓는데 어차피 걸림돌이 될 수는 있지만 회사 생활하는데 요즘은 그렇게 동료가 중요하진 않다. 제 회사 경험상. 그리고 저도 요즘 특히나 더 그렇고. 근데 팀장이 족같은 건 얘기가 달라요. 팀장이 족같다? 팀장이 개꼰대다. 개꼰대고 팀장이 일을 좀 못하고 맨날 뭐 윗사람한테 까이고 팀장이 조직 관리도 못해. 이런 사람 밑에서는 나의 성장도 당연히 안 되는 건 당연한 거고 내 팀 자체가 계속 회사 자체에서 챌린지를 받을 거기 때문에 이건 안 돼. 그리고 팀장이 족같으면 마음의 병을 얻어요. 팀장이 답이 없다? 내 윗사람이 답이 없다? 내 사수가, 사수까지는 좀 괜찮은데 사수도 답이 없어. 그러면 이것도 좀 위험해. 사수가 됐든 팀장이 됐든 내 윗사람이 어, 진짜 답이 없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이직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왜 제 경험, 저도 경험상, 저도 제가 두 번째 이직했을 때 제 사수까지는 괜찮은데 제 팀장이 너무 족같았어요. 그래서 이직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웃긴 게 좋은 회사를 가면 갈수록 팀장님들이 능력이 점점 좋아요. 사람 인성도 좋고 어쩔 수 없나 봐. 이거는 진짜 그냥 백이면 백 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꼭 내 윗사람이 별로면 이직을 꼭 해야 된다. 세 번째, 회사 꼬라지가 답이 없을 때. 이거는 뭐 회사의 뭐 결제들, 결제 이런 프로세스가 엉망이라든지 아니면 뭐 고가 평가가 엉망이라든지 주먹구구식으로 일하셔야 이거가 아니야. 회사 꼬라지가 답이 없다는 거는 회사가 꼬라지 없어도 회사만 잘 굴러가고 돈만 잘 나오고 내 연봉만 잘 올라가면 난 상관이 없어. 그 회사는 그렇게 해서 성장하고 있는 회사니까. 근데 회사가 매출이 점점 준다. 영업이익이 점점 준다. 회사가 구조조정을 한다. 회사가 사람을 자른다. 연봉이 동결됐다. 이렇게 눈에 띄는 가시적인 회사의 정체나 이제 빼, 뒤로 빠지는 게 보인다면 이거는 앞에 돈이나 동료보다 더 회사의 이직에 대한 시그널이다. 물론 A라는 회사가 잠시 주춤할 수도 있고 매출이 꺾일 수도 있고 산업에 따라서 바뀌어서 엎어질 수도 있어. 그리고 다시 이겨낼 수도 있지. 근데 내가 보면 열에 아홉 개는 한번 꼬꾸라지면 다시 올라오기가 쉽지 않아요. 한 일, 이 년, 삼 년 안에 다시 못 돌아온다? 아, 일 년, 삼 년도 길어.
한, 한 해 정도는 거꾸로 맞을 수 있지만 뭐가 됐든 회사에 말 그대로 이제 성장성이 멈추고 이 회사가 말 그대로 그냥 앉아만 있어도 돈을 벌리는 회사가 아니다. 이러면 이직을 해야 된다. 이건, 이건 정말 중요해요. 저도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회사에 세 개 다 공통점 중에 하나는 이 회사의 정체가 눈에 보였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유도 있었지만 이 세 개에 대한 회사의 정체의 플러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직을 했다. 요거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내가 십 년 정도가 안 됐어. 십 년 차 이하야. 한 칠, 팔 년 차야. 그런데 더 이상 내가 회사에서 배울 게 없다? 이거는 내가 너무 잘났어. 내가 너무 잘나서 내가 팀장이라서 배울 게 없다? 칠 년 차, 팔 년 차인데? 칠 년 차, 팔 년 차인데도 물론 팀장 할 수 있지. 하지만 내가 말 그대로 팀장에서 관리직으로 해서 내가 더 이상 뭘 배우겠어. 뭐 그걸로 해서 승승장구해서 임원 갈 수 있다면 괜찮아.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회사의 커리어는 보통 팀장에서 끝이란 말이야. 나를 포함해서. 그렇다고 하면 내가 칠 년, 팔 년 차에서 한창 배울 때고 십 년 차가 넘어갔다는, 내가 십 년을 나누는 이유는 십 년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배우는 게 아니야. 내가 스스로 성장하는 거지. 내가 스스로 공부하고 남의 거를 보면서 배우면서 성장하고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일한 걸 가지고 내가 루틴을 만들어서 나의 앞길을 찾아가는 건데, 그 앞길을 찾아가는 방법도 모르는 아직 저연차 때 더 이상 팀장을 봐도 배울 게 없고 내 사수를 봐도 배울 게 없고 내 동료도 배울 게 없다. 뭐 하나 일이 됐든 인성적이 됐든 뭐가 됐든 배울 게 없다. 이거는 무조건 이직해야 돼. 제가 솔직히 지금 마지막 회사 이직 할 때 솔직히 마지막 회사 지금 괜찮았거든요. 세 번째 회사 괜찮았는데 세 번째 회사에서 아 그래도 한 번 더 이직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 중에 하나도 이거 있었어요. 내가 믿었던 진짜 어 나도 저 사람처럼 돼야겠지라는 사람들이 나가, 나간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솔직히 내가 더 이상 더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내가 더 이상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배울 게 없어. 거기다가 그렇다고 이직하긴 좀 그렇잖아. 지금 회사에서 잘 인정받고 다니고 있는데, 그러면 더 이상 배울 게 없으니 이거를 회사 구조를 바꿔봐야 될 거 같잖아. 뭐 조직을 변경해본다든가 팀 구성원을 바꾼다든가 채용을 해본다든가, 내가 어느 정도 연차가 쌓이면 어느 정도 유두리 있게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변화까지 줬는데도 답이 없다? 배울 것도 없다? 무조건 이직해야 됩니다.
어, 제가 여러 가지 이제 이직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앞에 있는 내용을 다 떠나서 일단 이직은 연봉을 무조건 올려서 간다면 항상 옳다. 왜냐? 내가 가서 설사 마음에 안 들거나 적응 못하더라도 일 년만 채우면 내 원천징수가 이제 일 년 단위로 갱신이 되잖아요. 그때 내 갱신당한 걸로 또 이직을 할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직을 연봉을 해서 올라가서 마음에 안 들지언정 내가 다시 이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돈을 올려서 갈 수 있는 이직이라면 앞에 거 다 떠나서라도 무조건 이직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안정적이고 돈도 많이 받고 좋은 동료들과 좋은 팀장님 속에서 이직할 일을 할 수 있는 내 환경을 만들 때까지 이직은 계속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